다항식 px가 있고 1차 다항식 qx가 있대요. 조건을 줬어. 자, 첫 번째 가조건을 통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습니까? 자, px, qx는 x제곱 빼기 3x 플러스 3, x 빼기 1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럼 뭐야? 몫이 있으면 되지? 뭐가 있으면 된다고? 몫이 있으면 돼. 근데 얘 3차고 얘 1차라며 곱하면 몇 차 나와야 돼? 4차 나와야 되거든? 얘 몇 차야? 3차네? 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몫은 1차, 즉 내가 뭐 ax 플러스 b 이렇게 놓을 수 있겠지? 이해 가요? 뭔 소리인지? 이렇게 놔봤어요. 자, 그리고 이게 무슨 식이야? 항등식이야. 항등식 보면 누구 떠올리라고? 대입해주는 센스. 누구 대입하고 싶은 애 있어요? X에 1을 대입해볼게. 그러므로 P1, Q1은 0 나오네. 인정? 뭔 뜻이야? 그럼 얘가 0이거나 얘가 0인 거 아니야? 뭐 둘 다 0일 수도 있고. 이해 가요, 안 가요? 이렇게 되죠? 그럼 너가 두 번째로 어떻게? 내가 뭐 나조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요게 성립을 한대. 그러면 여기 지금 Q, 근데 Q빵이 몇이래? 0보다 작아야 된대요. 그리고 P2, Q8의 값을 구하래. 그럼 이 QX도 구하고 PX도 구해야 되는 패턴인데 <clears throat> 자세히 보면 누가 제일 많이 나왔냐면 Q가 제일 많이 나왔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경우의 수를 나눠. Q1이 0인 경우 얘가 0이라고. 아니면 0이 아니거나. 그치? 둘 중 하나잖아. 그때는 이제 P1이 이제 결과가 나오겠지만 Q1이 0인 경우 QX는 뭐라고 쓰면 돼? 최고차항 계수 A 쓰고 X 빼기 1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해가요?
자, 그럼 우리 나조건을 통해서 세 번째로 나조건을 통해서 px를 표현해봐. Px는 뭐야? X세제곱 빼기 10x 플러스 13 마이너스 qx의 제곱이야. 맞습니까? 근데 qx를 내가 지금 1번 경우 넣었잖아. 얘를 뭐 a의 x 빼기 1로 넣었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지금 빼기 2ax인데 제곱하니까 뭐야? 4 a제곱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계산 안 틀렸나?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빼기 a제곱 x제곱 빼기 10 플러스 4a제곱의 x 플러스 12 이렇게 표현되네.
맞죠.
마지막 1이 아니라 a제곱이네요. 오케이, 쏘리. 그럼 13 빼기 a제곱 이렇게 써야 되네. 요거 지금 마이너스로 묶으면은 얘는 마마 플러스니까 이렇게 썼어야 되네. 계산 실수했어. 미안해. 왜냐면 빼기, 제곱을 하면 빼기 2xa 가 되는 거잖아. A제곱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된 거지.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지금 px를 힘들게 만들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 얘가 px가 3차잖아요. 근데 qx는 방금 뭐야 이렇게 표현을 해줬잖아. 근데 너네가 얘로 인수분해가 돼야 돼. 이걸로 이렇게. 즉 이 친구를 오랜만에 볼 텐데 뭘 하냐면 직접 나눗셈을 하는 거야. 뭘 하라고? 뭘로요? X제곱 빼기 3x 플러스 3으로요. 얘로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이렇게 세 개로. 그러면 x 뺄게요. 그럼 3 빼기 a제곱 x제곱 빼니까 2a제곱 빼기 13의 x 13 마이너스 a제곱이야.
자, 3 빼기 a제곱 이렇게 써. 그럼 3 빼기 a제곱에 x제곱 3배 해주고 a제곱 빼기 3x 3에 3 빼기 a제곱 이렇게 됐어. 이거 이해 가요? 얘를 빼주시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a제곱 빼기 9인데 플러스 9 이거 하니까 뭐야? 빼기 4네 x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3a제곱 이거 하니까 뭐야? 2a제곱 13에서 9 빼니까 플러스 4인가요? 근데 얘가 몇 나와야 돼? 0 나와야지. 왜냐면 나누어 떨어졌잖아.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면 되는데 a제곱이 마이너스 4, a제곱이 마이너스 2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냐면 허수가 나오잖아요. 안 된다고. 자, 그럼 네 번째 Q1이 0이 아닌 경우야. 뭔 경우? 아닌 경우. 오케이? 그럼 얘가 x 빼기 1 꼴이 아니라고. 여기까지 이해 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아저씨 얘가요 얘인 거야. 이렇게 돼야지. 즉 px가 x제곱 빼기 3x 플러스 3 x 빼기 1 이렇게 돼야지. 왜냐면 이 qx가 1이 아닌 x 빼기 1 안 갖고 있으니까 다른 거 갖고 있는 거예요. x 빼기 1이랑 여기 2차, 즉 3차인 px는 얘가 돼야 된다. 이걸 논리적으로 이해를 했어야지. 그럼 qx의 제곱은 뭐가 돼? 이제 계산해. 다섯 번째로 가. 나 조건을 가지고 계산을 하라고. 집어넣으라고 얘를. 그럼 어떻게 되죠? 일단 얘 px부터 정리를 할 걸 그랬네. 정리를 좀 하자. 어떻게 돼요? x세제곱 빼기 x제곱 빼기 3x제곱 그럼 뭐야? 빼기 4x제곱 3x 3x 뭐야? 6x 빼기 3 이렇게 됐거든요. 그럼 너가 여기서 qx의 제곱은 어떻게 생긴 거야? x세제곱 빼기 10x 플러스 13에 마이너스 얘를 해줘야지.
오키도키? 그럼 지워지고 플러스로 바뀌니까, 아예 플러스 4x제곱 빼기 6이니까 뭐야? 빼기 6, 16x 플러스 3 플러스 13 뭐야? 16 되네? 근데 이거 뭔데? 2x 플러스 4에 마이너스 4의 제곱이잖아. 와우! QX를 구해버렸네. 이렇게. 그리고 실제로 Q빵 넣어봐. 빵 넣으니까 뭐야? 마이너스 4니까 만족하지? 그럼 QX 다 구했네. 그래서 네가 최종적으로 궁금한 여섯 번째 P2. P2는 2 넣을게요. 2 넣으면 여기 어떻게 돼요? 8 나오고 2 넣으면요 4 마이너스 16 나오고요. 2 넣을게요. 그럼 여기 12 나오고요. 플러스 빼기 3. 그럼 뭐야 이거? 빼기 4, 4 빼기니까 1이네? 맞나? 1? 그 다음 Q8은요? 8 넣으면 8이 16 4 빼니까 뭐야? 12 더하니까 답은 13? 예.